이 끝나고 공격이 가능하군요. 뭐야, 엄청 세네. 공 있는 이벤트 날입니다. 야, 엄청 느리게 걸어오네. 응? 이거 누구 거지? 어, 탁구공? 그럼 이거 한 개 건설해줘야지. 어, 폐업, 수령. 동맹원. 또 누가 한 명 나갔네요. 근데 어떻게 딱 여기서 시작하지? 자, 볼까요? 오한 침입병. 뭐야? 끝이야? 음. 오, 이거 뭐 많이 따랐어. 어, 어, 또 오네. 자, 오한 침공. 야, 이렇게 되는구나. 작은 웨이브가 20분 한다는 소린가요? 어이, 나는 왜 불타고 있는 거야, 맨날. 3. 자, 이겼습니다. 아, 이게 그때그때 다르네.
이게 실패하면 끝인 거 아닌데 나 한 번 실패했잖아. 오한 침입병한테 한 번 실패했지? 뭐야 이씨요. 원이니뭐 또 언제 온 거야? 야, 이거를 영상 찍기는 좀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모여 있으면은 좀 장관일 것 같은데, 이게 주변에 뿔뿔이 흩어져 있으니까 이게 뭐, 예. 야, 이거를 20번까지 웨이브 해야 돼요. 예. 자, 이상 이게 오환영채 이벤트였습니다. 아, 심심한데 한번 싸움 볼까요? 자, 오환병들은 어떻게 싸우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 가지고 천하태평의 시대가 왔다. 자, 우리 장각 형님의 위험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씨, 뭐야? 스킬이 한 개도 안 터져. 아, 전체 공격 이렇게 쳐줘야지. 오, 1544까지. 아, 좋았어. 어, 한계가 좋네.
오, 좋았어. 이관계. 병력이 없으니까 데미지가 별로 안 나오네. 아, 공격 스킬을 한 개 더 넣고 싶어요. 장각이 터져야 되는데 장각이 안 터지네. 오, 야, 생각보다 이 관계가 많이 터지긴 했는데, 황청당님 전체 공격이 너무 안 터졌습니다. NPC 상대로도 이렇게 안 터지면 어떡하는 거야. 끝났나요? 못 막았나? 아닌데 다 막았는데. 17렙. 오, 17렙까지 왔네. 이제 옵니다. 이게 이동하면은 저게 안 된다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오환영채 이벤트가 발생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총잡이님이 이동하셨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소통 한번 하겠습니다. 영지 다 뺏겼어, 씨. 진짜. 영지를 다 뺏겼어. 이게 필요합니다. 오, 모든 병사 진급. 일과 사역 진급. 모든 병사 기형. 자, 아무래도 목재. 자원이 부족하네. 자, 이거는 그냥 안 보는 게 맞는 것 같다. 예. 자, 오환 이벤트는 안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승했습니다. 다른 맹은 오환 영채가 없나요? 다 딴 거 하고 있는데? 우리만 하고 있나? 그렇진 않을 텐데. 자, 열심히 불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몇 번까지 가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야, 이거 병사 퍼센트를 지금 이제 한 80% 이렇게 맞춰놨었는데, 아까 전에 떼봉이님하고 싸우면서 져가지고 공병의 손실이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고율이 39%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야 여유롭게 병사를 운영할 수 있는데, 초고속 지원도 있긴 하네. 야, 이게 오래 하려면 많이 필요하네. 레벨 18 되니까 이게 75렙이에요. 와, 못 이겨, 못 이겨. 그나마 후속 부대가 있어서 이겼어요. 이런 거나 막 건설해놔야지. 심심한데. 이거 한 개 더 있네? 자, 전체를 볼까요? 근데 이거 어디야? 뭐야? 씨. <laughs> 엉뚱한 되는데. 승! 야, 이번 이겼네. 확실히 공병대, 창병 이기는군요. 야, 이 몇으로? 오, 13. 야, 역시 막판 붙어졌어. 뭐야 이거? 볼까? 오환 정예. 오, 좀 다른가요?
자, 아마 이벤트는 다 할 것 같습니다. 방어 사수 10까지 하면은 다 채우겠네요. 자, 모든 병사 진급 기영, 모든 병사 진급, 모든 병사 기영. 국명이 일단 많이 저거 했네. 예, 많이 올라왔어요. <clears throat> 나 안 와도 되는데. 총잡이님은 이전을 해가지고 이주를 해가지고 지금 오환침공 이벤트를 못하고 있어요. 같이 이렇게 주둔해가지고 하면은 같이 될까? 그것도 좀 의문이긴 하네. 아, 너무 느리면. 어휴, 병력 손실이 너무 커가지고 수비 해제했습니다. 끝. 이 끝나고 공격이 가능하군요. 뭐야, 씨, 엄청 세네. 오우, 씨.
자, 오환병사 레벨 19로 75렙입니다. 야, 이것도 스킬도 다 14렙이고. 자, 가뿐하게 포기. 예. 그냥 포기.